어, 듣고 또 읽고 어, 누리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아, 날마다 이게 참 감사함이 넘쳐야 되는데, 예, 이게 감사하지 않은 것이 문제입니다. 그죠? 예. 감사하지 못한다는 것은 상태가 예, 하나님을 어, 떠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예. 예, 오늘도 본문에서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 있는 지식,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고 했는데, 네, 이 안에서 모든 것을 어, 찾아내야 되는데 자꾸 어, 딴 곳에서 예, 찾으려고 하는 게 예, 그게 죄고 저주입니다. 그죠? 예. 예. 이 어둠이 우리를 어, 계속 딴 곳으로 어, 말은 그렇게 하지는 않지만 실제로 상태가 아, 야, 뭐, 그, 어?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이런 마음, 음, 그게 영적 상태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인정하는 하나님 만나는 길 열어주신 이 그리스도가 아, 필요합니다. 그죠? 예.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우리는 모든 어, 묶인 데서 해방을 받을 수가 없고, 어, 영적으로는 어딘가 잡혀 있는 노예, 포로, 속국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거기서 빠져나오는 유일한 길이 예, 그리스도입니다. 그죠? 예. 사탄을 어, 이길 수 있는 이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이것을 어, 누리는 것이 이십사 어, 기도의 망대입니다. 그죠? 완전한 답을 주신 예, 이분의 이름이 예수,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주셔서 어, 오늘도 우리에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을 어, 고백하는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번 주에도 정말 어, 삼, 구, 삼, 이, 삼, 삼, 삼으로 작은 실천이 사실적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어, 이번 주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내용이, 이 내용이 없으면은, 예, 어, 아무리 좋은 것도 쓸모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죠? 예, 마이크에 마치 배터리 없으면은, 어, 아무, 어, 쓸모가 없듯이. 그래서, 어, 이 문제다 구원의 길을 정확한 내용, 내용을 정확하게 해서 이걸, 어, 전달하라고, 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죠? 그 이 안에서, 어, 이번 주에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예, 아, 내가 문 밖에 서서, 어, 두드리노니 내 음성을 듣고, 예, 내 음성을 듣고, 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은 내가, 어, 그 안에 들어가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내 음성을 듣고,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크게 들렸습니다. 예. 하나님의 음성을, 음, 하나님의 음성을, 어, 어, 목사님을 통해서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어, 이게 사람의 소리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면은 오늘 우리가, 아, 현장 살릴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어, 순례자, 순례자의 망대가, 아, 예, 이 주인 고백으로 힘이 있으면은 기, 모든 주변의 어려운 게 길이 되고 힘이 없으면은, 예, 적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어, 이 우리가 이 순례자의 망대의 이 기도, 어, 기도 망대가, 어, 우리가 있는 곳에 먼저 나의, 내 안에 세워지고, 어, 그 내 안에 세워지고 또 우리가 있는 지역 지역, 어, 기도 망대가, 어, 세워져서, 어, 이번 캠프가, 어, 오늘로, 어, 또 이렇게 마무리되는 되는 것 같지만 새로운 시작의 날이 되기를, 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어, 이 순례자의 기도 망대가 세워지면은 현장에 예비된 자, 어, 그리스도만 얘기했는데, 예, 알아듣는 자가, 아, 찾아지고 그, 그 속에 제자가 있고 그 속에 사명자가, 아, 있다고 했습니다. 이번 주, 어, 강단은 감추인 것을 본 사람들입니다.
예. 감추인 것을 본 사람들. 예. 어, 참 이 세상이 혼란스럽고 정신병자 막 이런 것들이 계속 걱정을 하는데, 에, 뭐, 왜 이게 걱정하는지를 어, 세상에는 세상 사람들은 알지를 못합니다. 그죠? 가장 발전한 미국, 아시아의 세계에서 가장 발전한 미국, 아시아에서 가장 발전한 일본이 정신병자가 계속 늘어나는데, 예, 영적 문제가 왜 생기느냐? 예. 성경에만 이걸 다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예. 에덴 동산 사건, 예. 네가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야. 두 번째 사건이 노아 홍수 사건. 그죠? 예. 하나님처럼 되는 줄 알았는데, 예. 이 네피림, 예. 딱 이 어둠에 잡혀서 어, 접신이 딱 되는 이 악령에, 악령에 잡힌 그런 사건. 세 번째 사건이 바벨탑 사건입니다. 그죠? 하늘, 하늘, 하나님께 도전하는 이 사건이 지금도 계속 되고 있는, 있는 중인데, 이게 문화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으로 막 나타나는데 어디서 오는지를 잘 몰라요. 그죠? 우리 모든 어, 미디어의 컨텐츠, 제품 이런 데 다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복음으로 문화 정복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그렇지만 사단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무서워하는 이름이 그리스도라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누리는 어, 누리는 기도를 하면은 흑암이 꺾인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리스도 누리는 기도. 흑암이 꺾이고 그리스도 누리는 이십사 하면은 운명이 바뀐다 그랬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어, 이번 주에 음, 이 감추인 것, 감추인 것을 본 사람들, 이 감추인 것, <coughs> 우리를 어, 그리스도의 대사로 어, 불렀다고 했습니다. 그죠? 예. 영적인 왕으로 사단의 권세를 꺾은 흑암의 권세를 가는 곳마다 흑암이 무너지는 이 영적인 왕으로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이 뭔가에 묶여 있는 어, 노예 포로 속국되어 있는 우리에게 여기서 해방시킬 수 있는 제사장의 사명을 어, 가지고 우리가 현장으로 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예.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연 선지자, 선지자의 사명을 갖고 어, 현장으로 어, 가는 그런 어, 축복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또 우리가 어, 이번 주 캠프 사 주차를 마치고 현장에서 진짜 어, 지속적인 캠프 일어나는 한 주가 되기를 어, 예수님 이름으로 어, 기도합니다. 우리 어, 주보하고 이 기도팀, 기도, 캠프 기도팀별 어, 기도 끄집어내서 함께 기도하고.